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 간호대 편입에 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저는 제가 졸업한 학교를 기준으로, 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희, 어, 학교는 일단은 편입이 일반편입, 그리고 학사편입, 전문학사 편입이 있고요. 일반 편입은 대학에서 이 학년 또는 사 학기 이상 수료한 사람인데 산업대하고 방통대를 포함합니다. 그리-, 그리고 전문대학 졸업자 또는 예정자인데 단 삼 년제 전문대학에서 이 년을 수료했을 때는 지원할 수 없다고 하고요. 사 년제 대학에서 이 학년, 그러니까 네 개 학기까지 수료한 사람인데 계절학기는 제외하고 역시 방통대, 산업대는 포함이고요. 또는 평생교육법이나 학점인정제 요즘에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데서 어, 아래 요건을 충족한 사람인데 전문학사 학위 과정에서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했거나 또는 예정자, 그리고 학사 학위 과정에서 취득점이 칠십 학점 이상인 자, 그리고 교육부가 지정한 사 년제 전문대학 간호학과에서 수업 연한을 사 년으로 하는 과정을 이 학년, 그러니까 네 개 학기까지 수료한 자 또는 예정자, 예정자인데 역시, 어, 계절 학기는 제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타 법령에 의해서 전문대학 졸업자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참고해 보시면은 지원 전에 반드시 출신 대학이 수료요건을 확인한 후 지원해야 한다. 출신 대학에 내가 완전히 수료로 되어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지원을 해야지, 그렇지 않고 나중에 합격한 다음에 미수료면은 입학도 취소가 되지만은 전형료도 반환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역시 계절학기는 포함되지 않고요. 그리고 칠십 학점 이상, 어, 학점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인정학점은 칠십 학점까지고 졸업학점은 인정학점을 포함해서 백사십 학점이고요. 칠십 학점 이하인 경우에는 전적대학 학점을 인정하고 역시 졸업학점은 똑같이 백사십 학점을 수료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학사 편입은 사 년제 대학 졸업자로서 또는 예정자로서 학사학위 취득했거나 예정자, 역시 방통대, 산업대 포함하고 있고요. 독학사에 의해서 학사학위 취득자 또는 예정자 이렇게 되어 있고, 교육부가 지정한 사 년제 전문대학 간호학과 졸업자 또는 예정자로서 학사학위 취득자, 예정자도 당연히 되겠죠. 특별히 과락이 없거나 문제가 없으면은. 그래서 그리고, 어, 기타 법령에 의하여 사 년제 대학 졸업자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는 학사 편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문학사 편입은 이거는 간호학과를 졸업한 사람이, 어, 전문학사가 아닌 그냥 학사 학위를 받기 위해서 다니는 건데요. 이때 뭐 병원에서 월급도 틀리고 하다고 합니다. 이, 어, 이렇게 전문학사 편입은 삼 년제 전문대학에서 모집 단위와 동일한 학과를 졸업한 자 또는 예정자 또는 모집 단위 해당 학과 면허 즉 취득자, 삼 년을, 어, <clears throat> 간호학교를 졸업을 했으면 당연히, 어, 면허증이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그냥 학사 학위를 받으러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인정학점은 백오 학점까지고 졸업학점은 역시 백사십 학점입니다. 그리고, 어, 저희 학교를 기준으로 해서, 어, 편입 모집 인원인데요. 일반 편입은 두 명, 학사 편입은 열여덟 명, 그리고 전문학사 편입은 여섯 명이었는데 저는 이 학사 편입 열여덟 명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열여덟 명이 들어왔는데 졸업할 때 여덟 명인가 아홉 명인가 졸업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처음에 삼 학년 때, 어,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어, 편입하는 사람들이, 어, 좀 나이도 있고 했는데 저희가 이렇게 컴퓨터 같은 게 너무 어려워서 그만두신 분들이 많았는데, 어, 그 이후에 지금 들어온 학생들은, 음, 잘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단 들어오시면은 어떻게든 졸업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학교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어, 처음에 삼 학년으로 편입을 하거든요. 그치만은 사 학년 지나고, 어, 이 학기를 더 다녀요. 그러니까 일 년을 더 다니는데 그 이유는, 어, 저희가 간호사 국시를 보려면은 최소한, 음, 수료해야 하는 과목이 있잖아요. 근데 그 과목을 다 이수하기 위해서는 이 년은 너무 짧아요. 그래서, 어, 일 년을 더해서 삼 년을 다니는데 그래도 학년은 삼 학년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삼 학년 일 학기는 입학금이 면제고 등록금도 면제잖아요. 그래서, 어, 처음에는 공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도 이것 때문에 쉽게 결정을 해가지고, 어, 다니다가 힘들면 그만둬버리지 마 하고 갔는데, 어, 결국은 졸업을 했고요. 그래서 시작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학년 이 학기 때는 등록금이 오십 퍼센트 감면이고 그리고 나머지 학기는 삼십 퍼센트 감면인데 사 학년 지나서도 음, 일 년을 더 다닌다 그랬잖아요. 그때까지 쭉 삼십 퍼센트 감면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반편입, 학사편입, 전문학사편입, 어, 제가 다닌 학교를 기준으로 알아봤고요. 일반 편입이나 뭐 학사편입, 전문학사편입 다 그냥 그때 학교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학교에 전화하시면은 자세히 알려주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저희 학교는 기숙사도 있어요. 근데 기숙사는 저희 편입생들이 들어가면 조금 불편한 점이 많아요. 시끄럽고 해서. 그래서 그거보다는 그 앞에 뭐 다른 원룸들도 있고 한데 대부분 익산이나 군산에서 다니시는 분들이 더 많고요. 저희랑 같이 공부하는, 어, 언니나 이런 분들도 다 좀 떨어져서 방을 얻더라고요. 그게 더 편하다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어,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음, 이번에 이제 간호사 국시를 봤잖아요. 근데, 어, 국시 보면서 정말 힘들어서 막 책을 보다가 눈물이 펑펑 쏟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제가 봤던 글귀예요. 이렇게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는 사람은 한 번도 새로운 것에 도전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제가 살면서 정말 힘든 일에 도전해 본 적이 별로 없었나라고, 어, 조금, 어, 반성을 하면서 더, 어, 마음을 가다듬고, 어, 공부를 했던 게 이 글귀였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기다 아, 넣어봤습니다. 여러분도, 음, 많이 실수하시고 많이 도전하셔서, 어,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